인생을 살다 보면 별의 별 사람들을 다 만나게 됩니다. 나에게 축복으로 다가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 인생에서 다시는 보고 싶지 않는 사람도 존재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느끼실 겁니다. 나랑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바엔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게 낫다는 것을 말이죠. 그렇다고 또 너무 혼자만 있는 것은 우리 삶의 큰 행복 중 하나를 놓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은 남겨두고 보내줄 사람은 보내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비겁하고 교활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을 참 좋아하는 저는 이런 사람들에게 1000만 원을 잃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처음 만났을 때 참 매력적입니다. 입담도 좋고 나에게 친근하고 능력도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그 본심을 드러내고 본격적으로 활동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나의 시간과 에너지는 물론 나의 마음까지 주게 된다면 이것만큼 인생에 있어서 손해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1000만원 잃고 배운 교활한 사람 특징 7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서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변에 혹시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그리고 나 자신은 이런 사람이 아닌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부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 미리 교활한 사람들을 알아차려 그들에게 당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교활한 사람 특징 7가지에 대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처음에는 매력적인 모습으로 다가온다. 교활한 자들은 자신의 이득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타인에게 친절하고 화려한 언변으로 자신을 포장하며 상대에게 다가가는 일을 능숙하게 잘한다. 이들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사이에도 지나치게 잘해주거나 다정하게 대하며 다가오곤 한다. 이들의 본심은 처음에는 알기가 어렵고 시간이 지나서야 자신이 이용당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마치 연극을 하듯이 타인에게 자신의 친절하고 착한 모습을 보여주며 믿음과 호의를 사는 것이 교활한 자들이다. 말로는 청산유수의 휘황찬란하고 달콤하고 다정한 모습을 하며 다가오기 때문에 이들을 거부하기도 쉽지가 않아 손쉽게 이들의 먹잇감이 되곤 한다. 간 쓸개 다 빼줄 것처럼 굴며 뱀과 같은 새치 혀를 갖고 있어 서서히 상대방을 말로 살살 휘감는다.
두 번째, 말과 행동의 앞뒤가 다르다. 교활한 사람들은 말과 행동의 앞뒤가 다르고 위선적이다. 상황에 따라 자신의 말과 태도를 바꾸는 게 능숙하며 이들은 속마음을 명확하고 확실하게 밝히지 않는다. 모호한 입장과 태도를 고수하여 언제나 빠져나갈 여지를 만들어 놓는다. 상황이 불리해지거나 일이 잘 안 풀리게 되는 상황이 오면 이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자신은 한 발을 쏙 빼며 자기의 책임이나 실수를 회피하고자 한다. 이들은 언제나 타인을 이용해 먹으려는 태도를 갖추고 있으며 일이 잘 되면 그 공은 자신이 가로채 가져가고 일이 잘못되면 그 탓을 다른 사람들에게 교묘히 덮어씌운다. 너 잘 되라고 이러는 거야 라는 말을 자주 하지만 사실은 다 자기를 위한 행동이며 머릿속으로 약삭빠른 계산을 마친 후 행동하는 것이다. 이들은 때로는 일부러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하는 말을 던지며 교묘하게 상대방의 판단이나 가치관을 뒤흔들려고 시도한다. 상대방이 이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면 그냥 별 뜻 없이 한 말인 것처럼 넘어가고 상대방이 조금 흔들리는 기색을 보이면 그때부터 더더욱 침투하여 자신의 영향력을 야금야금 확대해 나가려 한다. 세 번째, 진심 없는 공감과 맘에도 없는 입발린 말을 잘한다. 교활한 사람들 중에서도 사실 사람들과 매우 잘 지내고 곧잘 어울리는 것처럼 보이는 자들도 많다. 이들은 진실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기에 타인의 필요와 요구에 따라 자신의 모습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고 언제든 입에 발린 말을 할 수 있다. 이들의 입에 발린 말과 진실성 없는 공감을 보고 호감을 빼앗기고 마음을 내주는 주위 사람들도 많이 존재한다. 이들의 속내는 진심을 담아 상대에게 공감하고 위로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교활한 속내를 채우고 상대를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꾸며낸 모습을 연기하는 것이므로 잘 구별해야만 한다. 네 번째, 힘든 상황에 다가와 자신에게 의지하게 만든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힘들고 외로운 상황이 찾아올 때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다. 교활한 이들은 이러한 상황을 굉장히 잘 이용한다. 타인이 자신에게 기대게 만들고 적절한 공감과 위로와 안식처를 마련해준다.
이들에겐 양심의 가책이란 없다. 서서히 자신에게 의지하게 만들고 결국은 자기가 없으면 안 된다고 느끼게 만든다. 이들이 원하는 건 오직 당신을 지배하는 것뿐이다. 내가 느끼는 감정과 생각을 교묘하게 흐트려 놓고 부정한다. 그리고 결국 스스로의 판단 기능을 상실하게 만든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결국 교활한 자에게 완전히 의지하여 교활한 자의 뜻대로 좌지우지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이들의 교활한 손아귀에 한번 잘못 붙들리게 되면 빠져나오기가 매우 힘들어진다. 교활한 자들이 자주 하는 말은 다 널 위해서 그런 거야. 그걸 왜 몰라? 이러한 류의 말을 하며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므로 내 말을 잘 들어야 한다고 교묘하게 세뇌시키는 작업을 하는 것이다. 다섯 번째, 비밀이 많고 숨기는 것이 많다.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간에는 당연히 서로 모르는 것이 많고 비밀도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사람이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나면 자기 속마음도 공유를 하고 숨기는 것도 많이 없어지기 마련이다. 허나 교활한 사람들은 자신의 꿍꿍이를 들키면 안 되기에 유독 비밀이 많고 타인에게 자신의 속마음이나 생각을 알리기를 꺼려한다. 자신의 계획이나 생각, 감정 등을 타인에게 알리지 않으며 때에 따라 거짓으로 꾸며내거나 얼버무리며 그 상황을 넘어가는 방식을 취하곤 한다. 이들은 자신의 과거 또한 숨기는 경우가 많으며 이에 대해 묻거나 알려고 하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거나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수법을 쓰기도 한다. 여섯 번째, 모든 것에 있어서 계산적이다. 교활한 사람들은 자신이 피해를 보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고 자기 이득과 만족이 최우선이다. 항상 계산대 앞에서는 슬쩍 화장실을 간다거나 자리를 피하며 누군가가 결제하기를 기다리는 사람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별 뜻 없어 보이는 행동도 실은 속으로 다 자신에게 돌아올 이득과 손해를 생각하고 따져보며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고 판단이 될 때에만 행동하는 것이다. 선행을 베풀거나 누군가에게 잘해주는 행위도 이 또한 계산 하에 있는 행위들이다. 별 뜻 없이 순수한 호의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면 어느 순간에 크게 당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일곱 번째, 내로남불이 심하다. 이들은 흔히 말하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너가 하면 불륜이다 라는 뻔뻔스러운 태도를 늘 장착하고 있다. 손바닥도 마주쳐야 박수 소리가 난다고 자기도 분명 원인 제공을 한 일인데 자기는 마치 아무런 잘못도 없다는 듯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도 많다. 교활한 자들은 자기 합리화를 밥 먹듯이 잘하는 사람이다. 이들은 남이 잘못된 행동을 하면 목에 핏대를 세우며 상대의 잘못을 언급하고 꾸짖으면서 자신이 잘못했을 때는 사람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며 억울한 척을 한다. 내가 하는 잘못은 대수롭지 않고 남이 하는 잘못은 천하의 대역죄를 만드는 자들이 바로 교활한 자들이다. 예로부터 성인들이 이르길 자신의 작은 잘못은 크게 보되 남의 잘못은 티끌처럼 작게 보라고 늘 일러주었다. 지혜롭고 현명한 군자의 덕을 지니고 있는 자들은 타인에게는 관대한 태도로 대하고 자신에게는 엄격한 마음으로 수양하는 법이다. 이들은 이러한 군자의 덕은 눈곱만치도 찾아볼 수 없어 염치가 불구하고 뻔뻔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다. 이들은 상황이 잘못되면 꼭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잘못을 덮어씌우고 남의 탓을 할 부분을 수십 가지를 찾아내어 덮어씌운다. 자신에게는 너그럽고 자비스러운 잣대를 적용하며 남에게는 엄격하고 득살스러운 기준을 몰아세우곤 한다. 이들은 항상 자신은 옳았고 상대는 틀렸다는 자세를 취한다. 사람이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이들은 자신의 실수는 그럴 수 있고 타인의 실수는 그럴 수 없다고 말한다. 지금까지는 교활한 사람 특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어떻게 하면 이런 교활한 사람들에 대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들의 검은 속내에 맞춰주지 않고 이들이 원하는 대로 곧이곧대로 따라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페이스에 맞추지 않고 본인의 현재 감정과 생각을 올바르게 유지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교활한 자들에게 걸려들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법 5가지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결코 자신의 약점이나 사생활을 함부로 드러내지 말아라. 사생활을 쉽게 드러내면 그게 나중에는 화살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 특히 교활한 자들일수록 이런 경향이 강하다. 이들은 위로와 공감을 지어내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나의 깊은 사생활이나 단점들을 술술 말하게 될 수도 있다.
이들은 앞에서는 열심히 공감을 해주고 위로를 해주는 척하지만 언제든 이런 약점을 이용해 먹을 수 있는 자들이다. 때로는 나의 사생활이 이들의 가벼운 안주거리가 되기도 한다. 내가 저번에 그 사람을 길에서 봤는데 말이지. 그 사람 젊었을 적에는 잘 나가는 듯 싶더니 요 앞에서 발레 파킹 일을 하고 있더란 말이지. 참으로 딱하게 되었지 말이야. 이러면서 타인의 사생활이나 치부를 거리낌 없이 드러내는 자들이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잘 나갈 때도 있고 못 나갈 때도 있고 인생사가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고 그러는 법이다. 때로는 일이 잘 안 풀려서 주차요원 일을 하고 있고 그럴 수 있는 법이다. 그게 뭐가 잘못되었다는 말인가? 오히려 그건 큰 칭찬과 격려가 필요해 마땅한 일이다. 내가 비록 일이 잘 안 풀렸지만 성실히 하루하루 일하며 근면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뜻인데 이걸 두고 이렇다느니 저랬다느니 은근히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며 자신의 만족감을 채우는 자들이다. 악질적인 교활한 자들은 이런 식으로 은근하게 사람을 비방해가며 타인의 약점이나 사생활을 파헤쳐 놓는 사람이다. 결코 자신의 사생활이나 약점을 쉽게 드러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교활한 자들 앞에선 말을 아껴야 된다. 사람이 누구나 마음이 힘들어지고 위로가 받고 싶어지면 나도 모르게 내 처지나 사생활을 말하며 위로를 받고 싶어지는 때가 있다. 그럴 때를 조심하여야 한다. 교활한 자들 앞에서 말을 잘못 꺼내었다간 결국에 나만 상처받고 피해를 입는 꼴로 끝나게 될 수도 있다. 이후에 인간에 대한 마음에 큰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 세상에는 분명 좋은 사람도 많은 법이니 교활한 자들에게 함부로 나에 대해 공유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주의하여라. 이들의 검은 속내에 맞춰주지 않고 이들이 원하는 대로 고지고대로 따라주지 않는 것이 필수적이다. 두 번째, 섣불리 바꾸려 들지도 말고 고치려 들지 말아라. 피하는 게 상책이다. 마음이 약한 사람은 그래도 저 사람도 사람인데 내가 조금 더 잘하면 바뀔 수도 있겠지. 그래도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은혜를 갚을 날이 오겠지. 이런 식으로 일말의 기대를 거는 사람도 많다. 물론 사람에 대한 기대를 하는 것은 나쁘다는 게 아니다.
허나 교활한 자들은 애초에 인간에 대한 기본적인 측은지심은 물론 양심과 도덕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 기대를 하였다가는 결국 나만 호구가 되곤 한다. 섣불리 내가 바꾸려 들지도 말고 일말의 기대도 쉽게 주지 말고 그냥 피하는 게 상책이다. 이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일삼는 사람이고 사람을 속이고 이용하기 위해 어떤 짓이든 할 수 있는 자들이라서 가급적이면 피하고 멀리해야만 한다. 세 번째, 처음부터 지나치게 친절하고 호의적으로 다가오는 사람을 경계하라. 앞서 말했듯 교활한 이들은 처음엔 천사 같은 얼굴을 하고 나에게 다가온다. 이들은 겉으로 봤을 때 착하고 다정한 사람으로 선뜻 느껴지게 되는 경우도 많아서 구별하기가 어렵다. 하지만 처음부터 마치 간이며 쓸개며 다 내어줄 것처럼 달콤하게 구는 이들은 약간의 경계심을 갖고 지켜보는 것이 필요하다. 언제 태도가 돌변하여 나에게 등에 칼을 꼽을지 모르는 일이다. 처음부터 선뜻 마음을 다 내어주지 말고 침착하고 냉정한 태도로 지켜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물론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이고 착하고 배려심 깊은 사람일 수도 있으나 그것은 지켜보아야만 아는 일이다. 사람은 지켜보기 전까지는 그 속내를 다 알 수가 없다. 영악한 자들은 자신의 겉모습을 꾸며내는 일에 도사이므로 겉모습만 보고 너무나 쉽게 모든 걸 내어주는 일이 없게 하여야 한다. 네 번째, 단호하고 낮은 목소리로 경고하여라. 교활한 자들은 남의 눈에 피눈물이 나든 삶이 파탄이 나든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신의 뻔뻔한 속내를 채우는 데에만 관심이 있다. 이들이 제공해주는 친절과 호의에는 모두 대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마음이 흔들리고 힘든 시기에는 이러한 달콤한 호의에 속아 넘어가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되기 십상이다. 앞에서 말한 13가지 교활한 특징이 발견되는 사람을 본다면 단호하고 확실하게 대하며 나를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시켜줘야 한다. 확실하게 자신의 선을 일러주고 단호하고 나지막한 어조로 경고의 표시를 분명히 해줘야 한다. 이들에게는 양보도 쉽게 해주어서는 안 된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양보해주고 배려해주면 고맙게 여겨 이를 되돌려주고 갚아주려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지만 교활한 자들은 양보를 베풀어주고 배려를 베풀어주면 오히려 옳거니 기회다 하며 조금씩 선을 넘으려 들고 내 영역을 침범하려고 하는 자들이다. 교활한 자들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과장되게 액션을 취해줄 필요가 있다.
어물쩡어물쩡하게 호의를 베풀어주고 착하게 대해주면 이들은 끝을 모르고 기어오르고 만만하게 여기는 법이다. 교활한 자들에게는 단호하고 확고한 어조로 한 번쯤 분명하게 경고를 해줄 필요가 있다. 다섯 번째, 타인에게 의지하려 하지 말고 혼자가 되는 법을 익혀라. 사람에게 잘 의지하고 마음이 불안정한 사람일수록 교활한 자들의 먹잇감이 되기가 쉽다. 교활한 자들은 언제나 자신이 통제하기 쉽고 잘 휘둘리는 사람을 호시탐탐 찾아다닌다. 그들은 타인을 자기 뜻대로 조종하며 자신의 만족감과 지배력을 행사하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거나 배반하는 것에 전혀 죄책감이 없고 타인의 감정이나 고통 따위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오로지 자신의 검은 속내를 채우는 것에만 집중하는 자들이다. 교활한 자들의 악랄한 손아귀에 놀아나지 않기 위해선 타인에게 쉽게 의지하지 않고 홀로 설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 사람에게 기대려 할수록 외로움만 더욱 커지는 법이다. 온전히 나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기 마련인 것이 바로 사람이기 때문이다. 내 뜻을 가장 잘 알아주고 나를 위해주는 건 결국엔 나 자신뿐이 없다. 누군가에게 휘둘리지 않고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으려면 나 자신과 친해지는 연습을 1순위로 해야만 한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결국엔 변하기 마련이다. 아무리 오랜 친구이든 연인이든 가족이든 결국에 사람이란 존재는 변하는 것이 당연한 존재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위로가 되어주기 위해선 나 자신으로부터 위안을 얻고 기쁨을 얻는 방법을 익혀라. 처음에는 타인에게 의지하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고 공허함과 외로움의 밀물이 파도처럼 몰려오듯 찾아올 수도 있지만 이는 마치 잠깐의 금단 증상과도 비슷한 것으로 얼마든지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감정이다. 이러한 시기를 잘 견디고 나 자신과 계속해서 대화를 하고 나와 친해지는 법을 익힌다면 이제는 누군가가 굳이 없더라도 혼자서도 충분히 잘 지낼 수가 있다. 타인에게 쉽게 의지하려 들지 말아라. 너 스스로에게서 답을 찾고 즐거움을 찾고 지혜를 찾거라. 지혜로운 자는 혼자서 간다.